Welcome to my schoolhouse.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subject, math. Special. Just type the... Uh-huh, you got it. Problem two. Nine. I can't believe it. You're incredible. Problem three. When you find something you can use it on.
예준아, 뭐 하고 있어? 아니, 아직도 놀고 있어? 이제 그만 보고 아빠랑 공부 좀 하자.
아, 공부 싫은데?
Oh my god.
안 돼, 아빠랑 공부 좀 하자. 아! 자, 이제 하나씩 풀어봐, 예준아.
어려운데? 아, 다 했다.
어, 다 했어? 자, 어디 보자. 아빠가 채점을 해볼까? 어허. 아니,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이렇게 많이 틀리면 어떡하나. 이거 이 다 맞아야 되는 건데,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응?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야 돼. 아이고.
응. 아! 아빠는 얼마나 잘하는지 보겠어?
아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를 말이야. 이거 못 풀고 말이야. 아이고, 나는 어렸을 때 참 잘했는데.
아빠는 잘하나 보겠어? 아빠, 이거 쉬운 거야. 한번 풀어봐.
어?
이거 아주 쉬운 문제야.
뭐야, 아주 간단하잖아. four minus five equal minus one minus nine. 아! 이게 뭐야? 난 이런 거 모르는데?
이렇게 간단한 걸 못 풀어?
못 풀어? 예준아, 왜 그래? 무섭게. 예준아, 왜 그래?
이것도 못 풀어? 이것도 못 푸냐고!
아, 어, 어, 예준아, 왜 이래? 어, 예준아. 어, 어디 갔지?
이것도 한번 풀어보시지.
알았어.
아!
나 이거 모르겠어.
이것도 못 풀어?
이것도 못 풀어?
이것도 풀어봐.
아, 아,
이것도 한번 풀어볼까? 이것도 한번 풀어봐.
풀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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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무서운 꿈이었어. 어,
five minus one equal four. six minus five equal one. 와, 다 했다! 아빠한테 보여줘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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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이가 다 풀었어?
아빠, 아빠, 이거 다 풀었어.
오, 예준이가 다 한 개 다 맞았네. 우와, 잘했어. 와, 다 맞았네. 잘했어, 예준아. 오!
아빠, 나 정말 잘했어?
아!
어, 안녕, 예준아.
Hello.
안녕, jacob. 안녕, 안녕.
어, 안녕, 예준아. 그리고 jacob.
안녕하세요, 선생님. Hello, teacher.
자, 이제 일 교시 시작할 거예요. 여기 좀 청소해주세요.
네.
Please clean up.
Okay.
자, 첫 번째 시간은 색깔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Learn color.
오케이, teacher. 네, 알겠어요.
자, 이거는 무슨 색깔일까요? What color is this?
Pink, blue, yellow, orange, green.
Oh, Jacob is good job. Awesome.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오, 예준, 자는 거야? Are you sleeping?
아! 아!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Sorry.
수업 시간에 자면 안 돼요.
주황색하고 녹색이요.
Good job! 예준 and Jacob 잘했어요. 자, 이 교시는 수학이에요. Math time.
Oh my god.
아, 너무 어렵다. 아.
Oh no!
자, 이거를 풀어볼까요? Let's do this!
six minus two, four.
Good job!
삼 더하기 사는 칠.
Okay.
eight plus three, eleven. 우와. 칠 빼기 이는 오.
Yeah! Woohoo!
잘했어요. Perfect! 어?
What?
다 자고 있잖아. 음. 아, 간식 시간이야! Snack time!
와! 와, 잘 먹겠습니다.
jacob, 예준, 맛있어요?
Delicious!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다 먹고 나서 양치질 해야 돼요. 양치질. Toothbrush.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케이, teacher. 우와. 이.
어, 여러분들 양치질까지 다 했군요. 오늘 정말 잘했어요. Awesome!
돌고래, 불가사리, 오징어, 문어. 후, 힘들다. 아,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배고프네. 아, 좋은 생각을 났다.
뭐야? 아무것도 없네. 이.
Oh, yeah.
음. 음. 어, 이제 배불러니까 밖에 놀이터나 놀고 올까? 그래. 아, 덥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네. 아, 자전거다.
Yeah! Woohoo!
음, 혼자 노니까 재미없네. 아. 음, 같이 놀자.
Yeah! Woohoo!
어, 너무 놀았더니 배고프네. 너도 혹시 배고프니? 알았어. 너도 배고프면. 예순아, 맛있게 먹자. 어? 어디 갔지?